2026년형 포드 익스플로러는 한층 더 강력해진 존재감과 진보된 주행 기술로 새로운 시대의 패밀리 SUV가 무엇인지 다시 정의한다. 도로 위에서 느껴지는 첫인상은 크고 육중하지만 동시에 세련된 감각을 살린 외관 디자인으로 이전 세대보다 더욱 정교하게 다듬어진 차체 라인과 넓어진 프론트 그릴이 스포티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완성한다. 전면부의 LED 시그니처 램프는 낮과 밤 모두 강한 시각적 임팩트를 주며 측면의 볼륨감 있는 바디 라인은 3열 SUV 특유의 당당함을 한층 강조해 차체 전체가 안정적이면서도 역동적으로 보이게 한다. 실내로 들어서면 넓고 편안한 캐빈 공간이 먼저 반긴다. 앞좌석과 2열은 여유로운 legroom을 제공하며 3열 역시 성인이 탑승해도 큰 무리가 없을 만큼 최적화되어 있어 가족 단위 여행이나 장거리 이동에도 스트레스 없이 사용할 수 있다. 인테리어 디자인은 미국 SUV 특유의 실용성과 기술적 감각을 결합해 실질적 편의성과 고급스러운 감촉이 잘 어우러진다. 새로운 대형 디스플레이는 운전자 중심으로 설계되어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하며 최신 포드 콜파일럿 시스템을 통해 내비게이션, 차선 유지, 긴급 제동 보조 등 다양한 기능을 하나의 화면에서 통합적으로 제어할 수 있다. 2026년형 익스플로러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정숙성을 한층 높였다는 점이다. 채음 유리는 물론 차체 구조 자체도 소음을 최대한 차단하는 방향으로 개선되어 고속 주행 시에도 실내가 놀라울 정도로 조용하다. 도심에서의 부드러운 승차감은 물론 거친 도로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주행 감각을 유지하는 서스펜션 세팅 덕분에 운전자와 탑승자 모두 편안한 주행을 경험할 수 있다. 주행 성능 면에서도 큰 변화가 느껴진다. 새롭게 튜닝된 엔진은 더 빠른 가속과 효율적인 연비를 동시에 잡아냈으며 특히 하이브리드 트림에서는 전기 모터의 개입이 더욱 자연스러워져 도심 주행에서 정지와 출발이 잦아도 부드러운 움직임을 유지한다. 고속 구간에서는 힘이 넘치는 출력을 바탕으로 자신감 있는 주행을 보여주며 차체 제어 시스템이 더욱 스마트해진 덕분에 급격한 코너에서도 안정적으로 차체를 잡아준다. 안전기능 역시 최신 기술이 대거 적용되어 운전자가 어떤 환경에서도 안심하고 운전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 전방 충돌 경고, 교차로 보조, 사각지대 감지 시스템은 기본화되어 있으며 고속도로 주행 보조 기능은 차량이 스스로 속도를 조절하고 안전한 차간 거리를 유지해 장거리 운전의 피로감을 눈에 띄게 줄여준다.
또한 새로 적용된 360도 surround view 카메라는 좁은 골목이나 주차장에서 큰 차체에도 불구하고 쉽게 maneuvering할 수 있도록 돕는다. 적재 공간의 활용성도 익스플로러의 큰 장점이다. 3열을 접으면 넓은 트렁크 공간이 확보되며 2열까지 접으면 마치 작은 밴처럼 사용할 수 있을 정도로 거대한 적재력이 나온다. 일상용 장보기부터 캠핑 장비, 가족여행 짐까지 부담 없이 실을 수 있어 각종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유연하게 활용이 가능하다. 오디오 시스템 역시 풍성하게 업그레이드 되었다. 몰입감 높은 사운드를 제공하는 프리미엄 스피커는 실내 공간 전체에 균일하게 음악을 전달하며 장거리 이동 시에도 쾌적한 분위기를 만들어준다. 최신 스마트폰 연동 기능으로 음악 스트리밍, 통화, 메시지 확인 등 일상 기능을 자연스럽게 사용할 수 있어 편의성이 대폭 향상되었다. 2026 익스플로러는 외관 성능, 편의성, 안전성 등 모든 요소에서 균형 잡힌 성능을 제공하는 SUV다. 패밀리 SUV로서의 실용성은 물론 장거리 주행이 많은 사용자에게도 믿음직스러운 안정성과 편안함을 주며 도시와 오프로드를 모두 아우르는 활용도로 인해 다양한 생활 패턴에 완벽히 적합하다. 날렵한 디자인과 한층 강화된 기술, 그리고 차분하고 고급스러운 실내는 여러 사용자의 기대치 이상을 만족시키며 새로운 세대로 진화한 SUV가 어떤 모습인지 명확히 보여준다. 이 모든 요소가 조화를 이루며 2026년형 포드 익스플로러는 단순한 이동 수단을 넘어 사용자의 라이프 스타일을 더 풍부하게 만들어주는 신뢰할 수 있는 동반자로 완성된다.